안녕하세요. 100% 국내산 땅콩 전문점 옥천참기름방앗간입니다. 겉껍질을 깐 알땅콩입니다. 2024년 햇땅콩으로 씨알이 굵고 신선도가 지금이 가장 좋습니다. 이유는 수확한 지 얼마 안 되었기 때문이죠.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나라 국산 알땅콩은 크기가 일정하지 않아 크고 작은 것이 많이 섞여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최대한 가장 좋은 품질로 선별을 한 생알땅콩입니다. 굵기와 크기가 거의 일정하게 선별을 했습니다. 우리나라 생땅콩은 반드시 냉동 보관이 가장 좋습니다. 볶기 전에 밖에 내어 자연 해동을 한 후 볶아 주어야 합니다. 다음은 옥천참기름방앗간에서 국내산 토종 땅콩을 볶는 방법입니다. 1977년부터 우리나라 토종 땅콩을 볶아오면서 터득한 방법입니다. 그 당시에는 땅콩을 기계로 굵은 것과 잔 것을 손질하지 않고 일일이 손으로 선별을 하였기에 크고 굵은 것이 많이 섞여 있어서 볶으면서 잔 것은 많이 볶아지고 굵은 것은 덜 볶아지는 현상이 발생했는데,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참깨 땅콩을 볶아드리기 시작했습니다. 잔것과 굵은 것이 어느정도 일정하게 볶아지고 속 알맹이까지 고르게 볶아지다 보니 드셔보신 분들이 맛을 보시고 정말 맛있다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. 땅콩이 참깨에 떠서 파묻혀서 볶아지는 형국이다 보니 속 껍질도 타지 않고 속 알맹이까지 고르게 볶아집니다. 참깨와 같이 땅콩이 볶아지기에 자연스럽게 참깨의 좋은 성분과 맛이 스며들어 맛도 좋아지고 풍미도 더 좋아지며 담백한 맛을 더 내게 됩니다. 참깨에 볶은 후 바로 열을 빠르게 빼줍니다. 지금 빼주는 과정입니다.